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차의 디자인과 실내 구성, 옵션 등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네, 지프 랭글러 루비콘 페이스리프트 모델 퍼포먼스에 대해서도 좀 알아봐야 되겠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차는 이천 씨씨급 가솔린 사 기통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 이백칠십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내고 있고요. 이를 팔 단 자동 변속기에 매칭해서 네 바퀴를 굴려주고 있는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연결을 하고 있죠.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 일단은 이 엔진의 출력, 힘이 충분한가 이런 걸 따져보는 부분에서는 뭐 부족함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월 가속을 할 때라던가 또는 정차 시에서 급가속을 할 때에도 이렇게 엑셀의 반응을 보시면 굉장히 강력하게 쭉쭉 뻗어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다만 차이가 조금 있긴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승기로 전해드렸던 지프 랭글러 사하라 모델과 비교를 하자면 일단은 가속력에서 좀 차이가 있어요. 사하라는 제로백이 칠 초대를 기록을 했거든요. 팔 초 미만의 제로백을 기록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빠르다. 차체 또는 차급 여러가지 차량 성격에 비해서 굉장히 빠른 가속 성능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었는데, 이번 루비콘 같은 경우에는 제로백 수치로 따져보자면 거의 구 초를 기록을 하거든요. 지난번 사하라가 칠 초대를 기록했던 것과 달리 일 초 이상 좀 더 느려진 세팅을 갖고 있어요. 겉보기에는 비슷해 보이는데 왜 그렇게 느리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굉장히 많은 차이점들이 모여서 나온 결과라고 할 수 있겠고요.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자면 랭글러 사하라 같은 경우에는 on-road 주행에 더 적합한 차예요. 그래서 타이어 세팅도 약 삼십이 인치급의 on-road 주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러가지 주행에 관련된 파츠들 뿐만 아니라 익스테리어 디자인 요소들도 on-road 주행에 적합하게 세팅된 파츠들을 장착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에 기어비도 다릅니다. 종감속비가 차이가 있는데요. 종감속비가 랭글러 사하라 같은 경우에는 on-road 주행, 그리고 항속 주행, 연비 주행에 더 적합한 그런 세팅을 갖고 있거든요. 이렇게 일반 포장도로에서 쭉 달려나갈 때에 더 연비도 좋아지고 가속력도 좋아지는 기어비 세팅을 갖고 있고, 루비콘 같은 경우에는 종감속비 세팅이 아예 다릅니다. 이 내부의 구동계통에 있는 기어비가 달라서 실제로 견인하는 데 더 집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프로드 저속에서 험로를 탈출하는 데 더 강한 힘을 내도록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고속주행이나 이런 포장도로를 쭉 항속으로 주행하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연비라던가 가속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가장 극명한 차이가 랭글러 사하라는 팔 단에서 이천 알피엠으로 달릴 때에 거의 속도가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거든요.
그런데 랭글러 루비콘은 팔 단 이천 알피엠으로 달릴 때에 백십 킬로미터를 간신히 기록할까 말까 한 정도입니다. 이 기어비의 차이가 어떤 수준인지 어느 정도 감이 오시나요? 이런 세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차량 성격만 놓고 따져볼 때는 나는 정통 오프로드를 가야 해, 나는 뒤에 트레일러도 끌고 다녀야 하고 견인할 것도 많고 좀 더 힘이 좋은 차를 원해 라고 하신다면, 그런다면 랭글러 루비콘이 어울리겠죠. 하지만 나는 그냥 일상 도로에서 타고 다닐 건데 좀 더 이런 멋진 스타일링이 필요해서 랭글러 타고 싶은 건데 하신다면 사하라가 맞는 선택이 됩니다. 이 두 가지 차가 성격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사실 그냥 겉보기에만 조금 다른 건가 싶을 수 있는데 완전히 다른 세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행을 할 때 또는 결과값들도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하고서 선택을 하셔야 만족하면서 타실 수 있을 거예요. 루비콘이 제로백 구 초대 기록한다고 해서 그렇게 뭐 답답하거나 느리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시-, 실제로 뭐 가속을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내가 원할 때는 언제든지 좀 이렇게 충분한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다지 뭐 답답한 느낌까지는 아닙니다. 다만 좀 더 효율적으로 좀 더 나은 퍼포먼스를 원한다면 사하라, 그게 아니라면 루비콘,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의 기어는 말씀드렸다시피 동력을 안정적으로 전달하는 데에 주 목적이 있고요. 변속 충격이 약간 존재합니다. 그리고 변속의 반응도 약간은 좀 느린 감이 있어요. 하지만 이 차는 오프로드를 달리기 위해서 태어난 정통 에스유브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약간의 반응 속도 또는 뭐 약간의 변속 충격 이런 게 존재한다고 해서 이 차를 낮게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안정적으로 강력한 힘을 잘 전달하는 게 주 목적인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일반 차와는 좀 다른 관점에서 평가를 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루비콘만의 또 하나 차이가 있죠. 바로 구동계통에서 front axle과 rear axle을 모두 다 잠글 수 있다는 점이에요. 디퍼런셜 기어를 잠금으로써 좌우의 바퀴 동력을 동일하게 만들어주고 오프로드에서 험로 탈출 시에 훨씬 더 유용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갖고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앞선 리뷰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스웨이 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좌우의 고저차를 좀 더 유연하게 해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오직 루비콘에서만 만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이런 차이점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차체의 서스펜션 세팅, 사실 하체 구조는 비슷한 듯 보이지만 이 역시 루비콘과 사하라의 차이가 있습니다. 서스펜션의 부품명도 다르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differential lock 기능이라던가 종감속비도 달라요. 그래서 좀 다른 하체 구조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인 구조 말씀드리면 랭글러 루비콘 front axle과 rear axle 모두 다 rigid axle이라고 하는 일체형 서스펜션을 쓰고 있습니다. 사실은 요즘 자동차에서는 랭글러 말고는 이런 방식을 쓰는 차가 거의 없어요. 특히나 앞 뒤로 모두 다 이런 방식을 쓰는 차는 이제는 좀 만나보기 힘들 정도가 됐는데, 여전히 랭글러만이 그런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왜냐? 오프로드 성능에서 굉장히 뛰어난 퍼포먼스를 발휘해 주기 때문이죠. 그런 점에서 봤을 때에는 정말 만족도가 높은 구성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다만 이제 on-road 주행을 할 때에는 승차감 측면에서 이 좌우로 요동을 칠 수도 있고요. 조금 덜덜거리는 느낌도 나고, 그리고 정말 고속으로 막 빠르게 달릴 때에는 안정감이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를 타고 그렇게 달리는 분은 아마 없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게 달리는 분들은 정말 위험할 수 있거든요. 때문에 랭글러는 랭글러의 성격에 맞는 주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전 후륜에 모두 다 rigid axle 방식을 쓰고 있고, 승차감 어떠냐고 궁금해 하실 텐데, 이게 on-road 주행만 하고 있을 때에는 승차감이 약간 딱딱한 건가? 좀 단단한 게 느껴지네? 라고 하실 수 있거든요. 일단 굉장히 무거운 body on frame 방식을 쓰고 있고, 그리고 거기에 공기저항을 많이 받는 이 차체를 얹어놨어요. 그리고 서스펜션의 방식도 뭔가 이 반응성이 빠르거나 고속주행에 적합하진 않다 보니까 좀 노면에 이 대응을 딱딱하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떤 느낌이냐면 좀 독일 스포츠카 타는 느낌이에요. 그냥 on-road 다니고 있을 때는 쿵쿵 치는 게, 오, 이거 좀 단단한 독일차 타는 느낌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요. 근데 이제 반면에 저속으로 오프로드를 간다거나 과속 방지턱을 넘는다거나 할 때에는 어, 이거 왜 이렇게 부드러워? 라고 놀라실 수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 차가 서스펜션 구조나 세팅을 이렇게 갖고 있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저속으로 달릴 때는 아주 부드럽게 장애물들을 넘어갈 수 있고, 또 그러면서도 차체가 안정적인 거동을 유지할 수 있도록 구조와 세팅 값을 가지고 있어요. 일반적인 승용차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지금 말씀드린 설명이 말이 안 되는 세팅이거든요. 어떻게 뭐 저속에선 부드럽고 고속에선 단단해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정통 오프로더니까 가능한 구성이라는 거, 일반적인 자동차 볼 때랑은 좀 다른 시각으로 보셔야 한다는 거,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은 투피스톤 캘리퍼가 전륜에 장착되어 있고 후륜은 원피스톤 캘리퍼인데 당연히 브레이크 뭐 아주 좋진 않습니다. 약간 밀리는 감이 있고요. 그래서 미리미리 적절한 시점에 브레이킹 해주셔야 되고요. 일반적인 승용차 타실 때보다는 좀 더 미리 밟아줘야 됩니다. 밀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인데 사실 이 정도 차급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세팅이에요. 보통 이런 오프로드를 가는 차들은 휠을 십칠 인치 휠을 끼울 수 있도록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브레이크 사이즈를 마냥 더 키우거나 강화시키기도 어렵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 강력한 브레이크 성능을 기대하기도 좀 어렵고 차체 무게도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어느 정도 좀 감안하고서 브레이킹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연비 아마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아, 나 랭글러 너무 타고 싶은데 저런 차 타고 다니면 연비 진짜 안 좋다던데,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지금 이 차 삼백오십 킬로미터째 타고 있거든요. 국도주행 위주로 했고요. 시내는 잠깐 들어갔었고 고속이나 winding 주행도 잠깐 해봤습니다. 그 기준으로 그냥 일상에서 출퇴근용으로 탄다라고 했을 때에 리터당 구 점 이 킬로미터 기록하고 있어요. 연비 구 점 이라고 하면 사실 그렇게 좋은 연비라고 하긴 어렵죠. 하지만 뭐 엄청나게 나쁜 연비다라고 하기도 어렵습니다. 내가 이런 스타일링을 갖고 있는 차를 타는 로망이 있었고 또 한 번쯤 경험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충분히 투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유지비가 아닌가 싶어요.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정도 타신다면 이 기준으로는 기름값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 일 년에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한 달에 이제 한 삼십만 원 정도를 쓰시는 셈이 되죠. 이십오에서 삼십 정도 써야 되는데, 내가 정말 타보고 싶었던 좋아하는 차를 타야 하는데 쓰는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충분히 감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지프 랭글러 루비콘 시승해봤어요. 일단 사하라와 가장 큰 차이점은 저는 겉에서 봤을 때 타이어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차가 이백팔십오 칠십 알 십칠 사이즈를 쓰고 있어요. 이팔오 칠십 알 십칠 사이즈를 쓰고 있는 all-terrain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과거에 달려있던 이백오십오 밀리미터급의 엠티 타이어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훨씬 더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구형 루비콘 대비 조용해진 것 뿐이지 이 타이어 역시 오프로드용 타이어이기 때문에 승용차와 비교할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고속주행을 하고 있거나 이렇게 일반 아스팔트 위를 달리고 있을 때에는 약간씩의 진동과 소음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셔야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이즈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할 수 있는 자동차 타이어 가운데에는 가장 큰 사이즈의 오프로드용 타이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유지관리가 쉽고, 이거보다 더 큰 타이어 장착하시려면 미국에서 직수입해 와야 되고 아니면 중국산 타이어 써야 되고 이러거든요. 그나마 이 타이어까지가 이제 국산으로도 구할 수 있고 국내에서도 비교적 쉽게 구입이 가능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팔오 칠공 알 십칠 타이어 끼고 다니면 승차감 어떤지, 소음 어떤지, 연비 어떤지 궁금하실 텐데, 저는 내가 이런 이 오프로드 감성을 좀 누려보길 원했다 라고 하신다면 한 번쯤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은 승차감이나 소음 이런 거는 견딜만 해요. 오히려 예전 구형 루비콘에 달려있던 엠티 타이어가 훨씬 더 시끄러웠어요. 훨씬 더 진동 심했고요. 엠티 타이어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에이티 타이어 이팔오 칠공일칠 사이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연비 어떤지, 연비도 보여드렸으니까 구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니까 이 정도 연비 한 구에서 십 정도 기록한다고 하면 괜찮지 않나 싶어요. 물론 시내에 들어갔을 때에는 뭐 한 육, 칠 킬로미터 정도도 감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유지관리 비용 어떤지, 이거는 이제 국산 타이어로도 같은 사이즈가 나오고 있기도 하고, 또 이 사이즈는 지프 정식 센터에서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직수입을 한다거나 중국산 타이어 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고려하실 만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런 분들께 이 차 어울릴 것 같아요. 나 진짜 오프로드 잘 가는 그런 멋진 네모 반듯한 각진 차 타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 지프 타는 게 내 로망이었다 하시는 분들, 그러면서도 아, 이왕이면 좀 타이어도 크고 뭔가 멋있게 보이는 걸로 타고 싶다 하시는 분, 또는 나는 서핑을 가거나 오프로드 오지 캠핑을 가거나 막 차박을 해야 되고 언제든 떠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어떤 길이든 거침없이 달리고 싶어요 하시는 분, 이런 분들에게 어울릴 것 같고요. 아, 랭글러 한 번도 타본 적 없어요. 완전 초보 입문자인데 승용차랑 많이 차이 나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하신다면 사하라부터 타보십시오. 사하라 먼저 타보시고 그게 어느 정도 괜찮다 싶으면, 내가 이걸 매일 타고 다녀도 되겠다 싶으면 그때 루비콘 도전해보세요. 둘은 분명히 좀 주행감이나 승차감에서 미묘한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랭글러 사하라부터 시작을 해보시고 루비콘으로 넘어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앞서 올려놨던 랭글러 사하라 시승기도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차의 시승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